시절에 함께 추었던
한국인 사랑하는 노래도 많고 헤어진 노래도 많고 참, 야. 동서남북 방방곡곡 비가 오나 눈이 오나
<laughs> 그 무슨 노래?
북장구 울리면서 신나게 춤을 추는 나는 나는 품박각설이.
가봅시다.
작가님, 근데 여기 살 때 무섭지 않았어요?
아이고, 너무 좋지.
어... 재래식 화장실!
하면 이거 옆에서 보면 다 들려보이고 판자대기
응. 맞아요. 저기 안에 하얀 휴지도 있어, 아버지.
이건 옆에서 봐도 안 보이잖아.
응. 여기로 가면 뭐가 있어요?
어, 보리수 나무 내가 심었는데, 아, 이게 많이 달렸, 좀 잘렸네.
이거 뭐예요?
이게 저, 뭐야, 그, 음, 북한, 자두, 북, 북한 말하면 추리지.
추리! 자두 아니에요? 그쵸? 응.
아, 추리하고 좀 다르지?
자두나무네.
이거 밤, 밤알이 막 이만해, 이게. 막 이만해.
어디요, 이거?
예, 왕밤.
어, 진짜요? 어, 이게 왕밤나무예요, 이게?
예. 아, 아직, 아직 멀었구나.
보리수가요?
예. 나 요마, 요, 요, 요만한 거 갖다 심었는데 이게 컸어.
아, 그래요? 이, 예.
이거 익, 익으면, 와. 이거 이따가 익은 다음에 한번 보자.
나 보리수 먹어봤어요, 작년에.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아, 뭐, 맛있죠, 예.
응.
그, 어떤 분들은 술, 술 담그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응, 음.
보리수, 술. 아,
갑시다.
아이고. 여기에 멧돼지나 이런 악한 짐승들 나오면 어떡해?
아, 멧돼지, 멧돼지 처음엔 많더니 내가 와서 인기척 내니까 잘 안 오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응. 처음에 우자 쉼, 쉼터를 만들려고.
응.
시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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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덕 한다.
아. 어, 좋은데요?
아이고, 요즘에 염소도 키워보고, 닭도 키워보고.
예. 전기는 어떻게 갖다 써요, 작가님?
저 태양광 저거 있잖아요, 저거.
태양광. 아, 아, 저거.
저거, 저거.
그래서 아까 저 태양광이 우리 눈에 들어왔구나, 이거, 요거.
맞아.
이 지붕에서 가는 선 타고 이렇게 여기로 오는구나. 이건 여기 필요한 도구들이네.
네, 맞아.
<laughs> 정리를 아직 잘 못하고 일 년 동안 비우다 보니까, 야, 여기 구루마도 완전 고급진 게 있는데?
음.
<laughs> 엄마, 이거 쓸만한 건데, 이거.
<laughs>
우리 아버지 부지런히 뚫으시네.
야, 아버지 부지런하시다.
아버지 부지런하죠?
음.
난 못하겠어. 힘들어.
<laughs>
와, 이 진짜 뒤에 이게 막 바람이 선들선들 불고 쫙 이 산이 이렇게 있는 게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막 여기 에어컨 바람보다 더 시원하네. 네, 여러분. 와, 여기 작가님이 주무시는 집인데 진짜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와.
어머, 이거 티비가 다 이렇게 그냥.
음, 사용 안 하니까 이렇게.
<laughs> 근데 새 거네, 티비 이거.
새, 새 거예요. 보지 않았어요. 갖다 놓고.
예, 닦아야 되겠다. 근데 정수기가 여기서 이게 돼요, 작가님? 아, 전기가 들어오니까.
전기, 응.
어머, 물을 그러면 지, 지상으로 끌어, 저기 지하수 끌어다가 여기서 정수해서 먹는 거예요?
응. 응.
어머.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아니, 원래 화장실이었는데, 창고로, 예, 맞아.
네. 아, 창고로 쓰시는구나. 음, 가스도 있고, <laughs> 전기밥솥도 있고.
보니까, 예. 한 일억, 일억이, 일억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네. 아, 여기 이렇게 하려고 해도요. 침대가 대박인데요, 작가님. 잠이 진짜 잘 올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딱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눈 떠보면 이렇게, 와, 뭐야.
예. 예.
어머, 공기가 막 살살살살 들어오고.
예, 맞아.
야, 나는 북한에서 오신 분이 이렇게 자연인으로 살아가시는 걸 처음 보네. 작가님, 저거는 뭐예요?
예.
이건 활이에요?
예, 활.
무슨 활이에요, 이게?
재미로 그저 활성 몇 개 있잖아요, 이게.
아, 활 쏴보시려고요?
어, 아니, 써볼까? 근데
활 한번 쏴보시면 안 돼요? 나 너무 신기하다. 기타도 있어, 작가님. 아, 기타 돼요, 이거?
될 거예요, 아마.
나 기타 한번 쳐보고 싶다.
아, 최고예요.
예. 작가님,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근데 이게, 이게, 이게 하늘로 날아버리면 끝나는 건데, 하긴 뭐.
멋지다. 우와. 아, 그래요? 이거 활이 중한 거구나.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하는 소리지.
음.
하늘에다 쏴보자. <laughs>
예. 아버지!
아유, 아버지.
작가님 활 쏘신대요. 우리 아버지 진짜 부지런하다. 계속 지금 나무를 뜯고 계세요. 와. 이거 작가님이 만들 수 있다고 그랬나, 이제?
아니, 아니 이건 싸, 싼 거지.
아, 산 거예요?
음.
우와, 멋있다. 우와. 우와! 어디로 날아갔어? 없어졌네. 헉! 아, 저기로 떨어졌다. 아, 이거 작가님 여기서 취미생활로. 아니, 뭐, 그러니까 북한처럼 뭘로 잡으려고 한 게 아니고요.
그 전에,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관역이 있었어요. 저, 뭐, 안 돼, 세워놓고 그렇게 싼데, 친구 삼아.
와. <laughs>
아니, 그래갖고 내가 처음에 왔을 때 멧돼지가 많이 내려와가지고, 그때 야, 멧돼지 한번 좀 잡아볼까 해서 그렇게 했댔는데, 근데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있으니까 멧돼지가 안 나타나더라고.
예. 네. 아. 어, 그래요?
응.
헉, 멧돼지가 작가님 사람도 해치잖아요. 와, 기타도 있다. 작가님, 저 기타 좀 밖에서 쳐볼게요.
아, 치요, 치요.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또 여러분, 우리 또 대한민국에 오셔서 작가로 활동하시는 이주성 작가님의 나 혼자 산다, 나 혼자 산다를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개울이 지금 잘잘잘잘 흐르고 있어요. 여기 개울 보이시죠? 예, 기타 한번 쳐봐야 되겠다.
아버지! 그만하세요, 이제! 작가님, 저 기타 조금 쳐봤거든요?
아, 참 쳐봐요.
<laughs> 근데 북한에 있을 때 악보 몰라도 기타를 대충 쳤었는데 산속에서 칠 줄 몰랐네.
<laughs> 아니, 집에 기타 있어요?
없어요.
그거 가져가게.
뭐, 이 기타 가져가도 돼요?
어, 가져가.
어머, 이거 비싼 건데?
예.
그러시구나. 감사해요, 작가님. 와, 소리가 이게 통이 좋은데?
음.
와, 와, 행복하다, 갑자기.
뭐 크게 칠 일 없잖아요.
아, 그러네요. 산속에서 하는 운정의 연주 여러분 한번 들어주세요. 이거 음 맞춰야 돼요.
너무 오래 안 해가지고 음 조절도.
예. 아니, 근데 통이 너무 좋은데요, 작가님?
그치.
이렇게 멋진 거를 저를 주시다니. 오늘 제가 이게 무슨 너무 이게 복이 많네요. 아버지는 여러분, 아버지는 나무를 뜯고요. 나무를 뜯으시느라고 산속을 헤매시는데 저는 매미처럼 어, 이렇게 기타를 한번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이게 맞아. 솔.
하는 게
아버지, 나 기타 이거 선물 받았어.
자, 이거 이거 좀 풀어.
아, 다 했어요?
누구한테?
작가님이 기타 주셨어.
음.
헉, 아버지 고생하셨어요. 우와, 헉, 이만큼 이거, 이거 한 거예요. 이야, <laughs> 아버지 배.
아이고 더워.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버지.
아이고 더워라.
음. 아버지, 나 기타 실력 까먹었는지 한번 볼게. 한번 실력이 많이, 아니, 실력은 원래 없었지만 한번 쳐볼게요. 고향의 봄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울굿 뿔굿 꽃대걸 차린 동네 구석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아버지 들었어? <laughs> 그래요?
아니, 아직.
<laughs> 잘한대요, 아버지가. 찔레꽃 한번 쳐봐야지.
내 꽃불 보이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삼가 그립습니다. 자주고를 입에 물고 눈물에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랑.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clears throat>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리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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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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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일등 따라라라라라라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laughs> 이게, 야, 이게 한 십 년? 아니다, 북한 떠나서 채워보는 건데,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어, <laughs> 우리 아버지는 <laughs> 은정이 기타 소리 들으시면서 <laughs> 지금 상의 탈의를 하셨어요. 시원하게. <laughs> 우리 아버지 진짜 자연인인데? <laughs> 아버지! <laughs> 아버지 잘, 우리 아버지 근육 살아있는 거 봐. 오, 대박. 아버지 근육이 그대로인데? 근육이 있다. 오, 멋있어. 오. <laughs> 우리 아버지 젊으셨을 때 있잖아요. 진짜 다부지고 막 날라다녔어요. 체육을. 철봉을 날라다니시고 잘하셨는데, 어, 이제 배고파요.
갑시다. 아버지 선물 받은 술 까먹으면 안 되지.
가장 중요한 게 술인데.
<laughs> 가장 중요한 게 술이요. 맨날 술이야. 난 늘 술이야. 아버지, 한국에 술 노래가 있는 거 알아요?
응? 술 노래도 있어?
그럼?
막걸리 노래를 들어봤는데.
<laughs> 막걸리 한 잔. 이거 내가 구독자분들한테 불려드렸지?
음.
근데 엄청 좋아하시던데? 술 노래가 많아.
아, 술 노래가.
음. 그러니까 여자랑 헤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하는 노래인데 가사가 들어봐, 아버지.
음. 아.
맨날 술이야, 난 늘 술이야. <laughs> 맨날 술에 취해 사는 거지.
음.
사랑하다 헤어져서 너무 힘드니까.
음. 한국인 사랑하는 노래도 많고 헤어진 노래도 많고 참, 야, 꼭 가사가 다 맞, 맞는 가사야.
<laughs>
다 뜯어보면.
들어보면.
음. 헤어진 노래도 가사 내용이 맞고
아.
사랑했던 가사 내용도 맞고 모두가 다 맞는 소리야.
<laughs>
음.
아버지 모자 쓰세요. 아이고, 아까 나보고 니 먹을 건 따로 뜯으라더니 내 거는 끝내 안 껴주네.
자, 여기다 싸라. 아, 그 몰랐지 뭐.
<laughs> 또, 또, 또 끼우고.
그거 뭐. 또, 또.
응. 장갑도 넣고.
음.
이것도 다 넣어야 돼.
음.
아버지 물 한 모금 마셔.
음. 아.
됐다. 이거 오늘, 오늘 이거. 어머머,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내가 들고 가.
아버지 괜찮아요?
응?
내가 이거 갈게.
아, 저게 내 우, 웃돌이.
이거 오늘 선물 받았으니까 매미처럼 기타를 둘러매고. 아버지 안녕? 노래 부르러 갈게요.
응.
<laughs>
동서남북 방방 곡곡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무슨 노래?
<laughs> 연지 건지 곱게 찍고 분단장 예쁘게 하고 북장구 울리면서 신나게 춤을 추는 나는 나는 품박각설이. 울리는 장단에다 인생을 싣고 부르는 노래마다 사연을 담아 근심, 근심 걱정 별겨냐 하고 춤추고 노래하는 나는 나는 품박각설이.
대박. 아버지 그거 어디 노래요?
한국 노래지 뭐.
진짜요?
음.
언제 배웠어?
<laughs>
<laughs> 우리 아버지가 노래를 이렇게 잘하셨다고?
뭐 잘해.
어, 대박인데?
<laughs> 야, 그 노래 내보내지 말라.
아버지 너무 재밌다.
응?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 제일 일 호 팬은 아버지인 것 같아. 아, 진짜야. 현빈이고 장동건이고 다 이제 저리, 저리 가라.
기분이 좋으니까 이 노래가 나왔지 뭐야.
<laughs> 난 우리 아버지 말만 하면 빵빵 터져. 우리 아버지 얼굴만 봐도 개그스러워요.
내가 먼저 <laughs> 내가 먼저 사랑을 했던 그 사람 버려놓고 내가 먼저 <laughs> 내가 먼저 울 줄이야.
그건 또 무슨 노래예요? <laughs> 그 노래 가사가 좀 고시기 한데.
<laughs>
<laughs> 그 제목이 뭐예요? 야, 후회.
후회. 어, 동서남북 방방곡곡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 그 이 노래 누가 했는지 알아?
누가 했어?
전원일기 일영이 박은수.
아, 그래요?
음. 야, 난 저거 뱀인 줄 알았네.
아, 좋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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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늘에 <laughs> 요 거민기 흔들흔들 그림자가 흔들려서 난 그 뱀인 줄 알았더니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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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우리 아버지 자세도 기가 막히다.
야,
안녕. 우리 떠나갈게. 안녕. 아, 아버지 무겁지?
어? 아니야, 아니야, 무겁지 않아.
괜찮아요?
어.
여러분, 오늘 여기 산속에 나물 뜯으러 왔다가 기타까지 선물 받고 생각지 않게 우리 아버지 노래 실력까지 파악하고 갑니다.
<laughs> 야.
또 만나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냉면에 고기 먹을 거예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짠짠짠.
아, 덥다, 야.